그럼 나의 목소리가
일단은
엄냠냠 거리겠구만. 보이세요? 보이려나?
보이긴 해. 빛에 반사돼서.
음. 어쩔 수 없어 이거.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와, 너무 예쁜, 예쁠 것 같은데.
불을 불을 꺼야 돼.
아, 에롤더구나.
응. 몇 개야? 아, 나 세 개 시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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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언니 잠시만.
와, 나 놀랬어.
어?
왜?
언니 최차삼인데?
어, 진짜?
저는 지훈이,
와우.
이 민규니 누구니?
어, 민규 맞아.
민규지.
와.
잠시만. 내 거에 언니. <laughs> 잠시만.
내 최차삼이 나오다니.
잠시. 나중에 거래하도록 합시다.
응.
<laughs> 잠시만.
거래는 나중에 해요.
어떻게 보컬팀이 우지밖에 없지?
그러니까.
문제는 우지가 언니 최애라는 것이 문제지?
응. 럭드부터 깔래?
그럴까?
럭드부터 하자. 제가 파워스테이션에서 럭드를 받아왔거든요.
뭐?
<laughs> 갑자기 설명하는 게 좀 웃기기는 한데.
뭐가 내 거?
요거.
이거? 이게 내 거?
어, 그게 네 거야.
언니 먼저 거.
내 거 먼저 까라고?
음.
오케이, 하나씩. 세트는 다섯 개를 주거든.
음.
제발.
예쁘다. 나는 한 개지.
그러면 민규야. 민규 너무 갖고 싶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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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깜짝아! 너무 예쁜데? 어!
오만이다.
네.
플러스 앨범 깡. 어? 어? 나왔다. 어?
어떡해, 나 너무 좋아.
<laughs>
민규 너무 예쁘다.
만두 먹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방금 원하는 걸 뽑았어요.
이쁜데 어쩔 소리야!
<laughs> 나머지 두 개 한 번에 간다.
짜증나게.
하나, 둘, 얍! 어라?
어?
드디어 조슈아 나왔다. 드디어 조슈아 나왔다. 아, 짠.
내 거 그냥 뒤집으면 돼?
어, 그래.
지훈이면 도겸이랑 바꿔주라.
당연한 거지.
<laughs>
당연하지.
근데 승관이 나왔으면 좋겠어. 승관이 좋았다. 제발.
어, 어, 옷이다.
나 찬인 줄 알았다. 거꾸로 보고. 음!
헐.
홀더에서 나와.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아주 안전하게 모셨어.
음. 음!
호시였구나.
음! 너무 예쁜데? 음, 드디어 순영이가 나왔다.
헐. 여기 눈에 뭐 반, 반짝이 달았는데? 개 이쁘다.
너무 예쁜데?
어쨌든 나 지금 너무 수확이 너무 좋네요.
보이나? 뭐 보이는지 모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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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겸이.
나중에 거래를 해보도록 해요.
여기에서 지훈이 나와야 거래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유, 왜 지훈이 나와야 거래를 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근데 이 겸이 진짜 예쁘긴 하다. 이렇게
응.
짱 예뻐. 그리고 슈아. 나 럭드 하면 슈아가 나오네? 맞지? 저번 럭 그 어.
음. 럭드만 해야겠다, 언니.
제발 제발.
어떻게? 엘홀더랑 교체할 생각 있으십니까?
어? 다, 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어이없다. 근데 지훈이 너무 예뻐. 생각해볼게.
나 깜짝 놀랐어.
민규 말도 안 돼. 과연. 긴장돼. 밥 먹은 거 체할 것 같아.
제발. 지훈아. 지훈아.
앨범 그건 나중에
우리 이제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아닐까.
다음은 이일사 버전이다.
이게 오이죠?
어, 그게 오히려.
미니 카드였나? 미니 포토카드? 그 지훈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훈이 나왔으면 좋겠다. 아, 위버스가 주지. 위버스 언제 와? 잠깐만, 위버스가 주는데 나 지금 뮤직코리아에 지금 소속된 거야? 그쵸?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나? 괜찮아, 난 취소했잖아.
응?
일단 간다.
응? 응? 민구 민구.
나이스 민규. 이게 진짜 포토카드잖아. 와, 레전드. 하나 둘.
돈. 내게 언니한테 다 떨어졌어.
오, 최차에. <laughs> 얘 아이들이 저한테 왔어요. <laughs>
나 너무 속상하다.
너무 예쁜데 근데? 너무 예쁘다.
그래, 이렇게 된 거.
자본주의.
이렇게 된 거.
너무 예쁘다.
지훈아, 나한테 와라. <laughs>
그래. 이렇게 된 거. 지훈아, 지훈아.
야? 어, 허니.
<clears throat> 잠시. 아니, 집을 잘못 찾은 것 같은데?
너의 아이들이. 그러니까.
집을 너무 잘못 찾아가는데?
야, 야, 나.
잠시만!
야, 야, 뭐야?
집을 너무 잘못 찾아가는데?
야, 나 뭐야? 하나, 둘, 야.
잠시만.
야! <laughs> 이게, 이게 돼? 이튼데?
으, 혈압 올라.
너무 예쁘다, 슈아.
슈아다. 잠시만.
슈아, 너무 예쁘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집 애들이 다 여기 오는데.
그러니까.
언니 집 애들 왜 안 오나?
아, 제발 얘들아.
아무도 안 오는데. 지금 민규 말고 아무도 오는 애가 없어.
그러니까 얘들아, 제발. 미니카드부터. 야.
잠시 이렇게 된 거. 나한테도 다 나오면 된다.
오늘 거래를 하, 해야겠다. 야, 어, 원우 나, 아, 원우 나왔어, 원우.
아! 지금 밥이 안 넘어가. <laughs>
<laughs> 아, 제발 지훈아. 아, 준이 너무 예뻐.
너 먼저 봐도 돼?
응. <laughs> 오늘 너네 집 아이들이 참 나한테 많이 왔네. 우리 집 아이들은 왜 안 오지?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나한테도 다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일단 나 수학이 이, 이 순간이 수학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숨 막혀.
다시 봐야겠다. 너무 예쁜데?
아니.
와, 이,
아니.
와, 너무 예쁜데?
나한테 와야 되는데. <laughs>
내가 뽑아버렸어.
왜냐면 이정환이 갖고 싶었는데.
이정환이?
응.
예쁘긴 하다. 와, 이정환이 진짜 예쁘다, 나는. 와, 이 순간이 진짜 이 우리 예쁘다고 칭찬이. <laughs> 빨리 이제 아무나 뽑아봐, 우리 집 애들.
<laughs> 할 수 있어. 지훈이랑 원우가 나오면 돼. 맞지?
어, 일단
쿱스도.
민규도. 일단 내 일 순위 지훈이거든요.
승관이 나오렴. 제발 이렇게 빌게. 승관아.
너무 귀엽구만.
승관아. 일단 승관이 찍먹 한 번씩 하고. <laughs> 승관아.
찍먹이래.
승관아. <laughs> 제발. 제발. 아무 때나 있어라. 아무 때나. 자, 가보자고.
가보자.
하나, 둘, 셋. 승양이. 하나, 둘, 셋.
오, 야, 씨. 뭐냐?
언니랑 같나?
아, 같은 거야.
어? 설.
승관이 뽑는 선이네, 진짜.
제발 그럼 정한이가 있으면 돼.
어? 뭐야? 이게 가능해?
언니랑 그거가 언니랑 같나 보다. 똑같은 건가 보다. 중복.
와, 진 가능하나 이게 진짜.
근데 이제 얘가 중복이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얘가 중복이 나오면 안 돼.
스티커도 똑같나? 어? 아, 맞네.
어?
스티커 똑같네.
아, 어?
아닌가? 맞지?
이, 이 아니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어?
응, 다 이렇게 똑같던데?
스티커랑 뭐야?
그래서 이거 중복이 뜨면 안 돼.
아니
아, 제발. 중복 뜨면 안 돼. 하나, 둘, 셋.
민규네? 미니카드?
자, 근데 나 지금 이거 나와서 교체할 필요 없거든요.
어, 일단 어 일단 교, 이거는 교체 안 해도 됨.
<laughs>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나와야 돼. 하나, 둘, 셋. <gasps> 노니.
헐, 눈이 진짜 잘생겼다.
하나, 둘, 셋.
<laughs> 저도 원우야 왜 거기가 있어?
언니 집. 언니 집 자식들 여기 다 갔다. 스티커?
말문이 막힌.
쿱스. 어? 힙합.
어? 아!
<laughs> 아니, 여기 근데 포포인데?
아 그렇네. 어 그렇네. 아 아니네. 근데 이 그냥 내 최애팀이 여기가 있다니.
힙합 다음.
얘들아 왜 거기가 있어?
힙합 다음.
눈물이 앞을 가리는군.
잠시 나 승관이 정한이 뽑아서 나 지금 좀 행복하거든.
아니 이렇게 완벽하게 겹치는 게 나 너무 신기해 지금.
<laughs> 아, 근데 이것도 겹치면 살짝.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나 나 나 정 정한이 정한이 줄게 제발 제발.
잠시만. 언니 이 휴지 갖고 싶어 했지?
어, 너무 갖고 싶어서.
언니 갖고 싶어 했지? 기다려봐.
아 하나님.
하나, 둘, 셋. 어!
뭔데?
언니랑 다른 한 맞지? 감사합니다.
어 다른 한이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학이 좋네요.
굉장한.
음
협.
너무 귀엽다.
누구야? 찬인가? 찬이지? 찬인가? 호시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
꽃이잖아.
호시야?
응, 응,
호시 이 옷 입었어? 순영아 이 옷 입었니? 수영이 이 옷이었나?
응.
헉, 응. 찬이랑, 찬이랑 똑같이 생겼다.
<laughs> 아 비슷하긴 해 뭔가.
응, 찬. 찬. <laughs>
제발 잘할게요.
예.
<laughs> 나 지훈이 갖고 싶었어.
하나, 둘, 셋. 어!
미친 내가 갖고 싶었던 원우잖아.
어나이. 하나, 둘, 셋.
<laughs> 눈물 나.
어? 근데 언니 아까 이 옷 아니었어? 내 겸이.
어 아니야.
어?
이거 아까 아까 어 그 럭드 민규 원우 이거였어.
그럼 나 다른 거야? 민규였나? 아. 아. 승관아, 승관아. 하나, 둘, 셋. 노니.
<laughs> 우리 애들 왜 거기 가 있냐고.
아. 하나, 둘, 셋.
아, 진짜 웃겨. 수학 매우 좋다?
뭐랑 교체할래? 빨리.
저 당연히 우리 지훈이.
뭐랑?
고르세요. 저 럭드에서 가져가셔도 되고요. 어디 갔어?
잠시 우리 애를 주세요.
아, 그 괜찮.
<laughs>
지금 너가 없는 승관이가 얘잖아. 어디 갔어?
누구니?
너 없는 승관이가 얘잖아.
응.
그리고 너 없는 정한이가 얘고.
응.
그리고 너, 너 없는 겸이가 얘고.
뭐야? 응.
럭드.
<laughs> 뭐야? 뭐랑 교체하고 싶음?
난 당연히 이 친구죠.
그래, 이 친구랑 얘랑 바꾸고.
근데 미니카드가 하나 없어지는 거야, 그럼. 이건 미니카드잖아. 이건 포카고. 그럼 괜찮은 거야?
아, 맞네.
미니카드 없어도?
잠시 내가 랜덤으로 뭐가 올지 몰라. 어, 괜찮아, 그래도.
오케이. 아니면 미니카드에서 하나 줄까? 겸이는 있잖아.
있어, 겸이 있어.
에? 얘는 아닌데? 뭐가 미니카드지?
아니, 괜찮아.
오케이.
승관이라면.
나 개인적으로 이 원호가 너무 갖고 싶은데. 이 정한이가 너무 예뻐서 고민돼. 잠깐만, 고민 좀 하자.
고민하세요.
자, 원호 한 번 더 보자.
고민하십시오. 이원호도 있습니다.
아, 이, 이 원호가 너무 갖고 싶어.
여기 힙합팀 다 있습니다. <laughs>
힙합팀 모음이에요, 거기.
자, 힙합, 힙합.
이건 약간 입, 입술 피어싱이 약간 킹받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이민규 진짜 이쁜데?
당신, 당신 되게 네, 그것도 미니 포카입니다.
어, 미니 카드구나. 이건 그럼 내가 가져야. 이거 뭐, 민규 진짜 이쁘다.
아, 이 원호 너무 귀여운데.
나 이 순영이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맞아. 이 순영이가 진짜 예쁘더라. 아, 어떡하지?
어, 아, 굽수 너무 이쁘고. 승관이 아름답다.
아, 이, 이 two shot을 내가 보고 싶거든?
어.
정원이를 포기하느냐. 김민, 아, 김민규. <laughs> 전원우를 포기하느냐.
어. 아. 아니, 내가 한이가 나왔으니까 내가 겸이랑 바꿔.
그럼 나야 너무 감사하지.
어때?
아, 내가 또 만약에 위버스에서 시킨 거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보고 이거를 내가 또 다른 걸로 거래를 하던가 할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일단 겸이 나에게로.
오케이. 고마워.
<laughs> 근데 힙합이 다 오네. 아, 나 이런 적 처음이야. 이렇게 all 힙합인 거 처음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게 힙합이 다 왔지?
아, 다 왔어. 나 다 왔어. <laughs> 다 왔어. 다섯 명 다 왔어. 행복합니다. 일단 이, 이거 얘 너무 예뻐.
나에겐 다섯 명이 다 안아줬어.
이게 진짜
이 미니카드 진짜 예쁘다.
승관이 얼굴 눈물 나올 것 같아.
일단 이 미니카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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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이 우지 너무 예쁨.
근데 이, 이 옷이 진짜 예뻐. 큰 마음을 먹고 드렸습니다.
아, 이 two shot을 볼 수 있어서 지금 너무 좋아 기분이. 응. 요 two shot이요. 요 two shot.
미치겠다. 이민규 진짜 예쁘다. 보이려나?
난 이민규.
민규. 음! 음!
이민규 진짜 예뻐.
나중에 너의
아, 찬이가 안 와줬네.
당신 이거랑 거래할 아이를 꼭 데리고 와야겠어.
아, 맞다, 지훈이.
<laughs>
아, 맞다, 지훈이.
이 최차삼이고 <laughs> 나의 최차삼 어디로 가고.
까먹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안 돼, 우리 지훈이. 근데 에롤도 에롤도 쓸 일이 없어가지고.
원우랑 지훈이랑 민구 보관용입니다. 아니면 애들 포스터 오면 포스터 낀 거 놓으면 되지. 생, 생파가거나.
와, 니 똑똑하다.
좀 똑똑했다.
인정.
그리고 요거.
고민되네.
음, 오늘 너무 예쁜데?
그니까 너무 예쁘다.
이 승관이랑 찬이랑 붙어있는 거 보면 미소가 절로 지어져. <laughs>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내 최차삼 안 오고 언니 최차삼 오냐?
내 말이.
근데 이 지훈이가 너무 예쁘다.
그니까 개 이쁨 지훈이.
굉장히 크나큰 아이를 데리고 와야 될 거야.
쉽지 않다.
이번에 지훈이가 너무 예뻐서.
아, 정한이.
이게 바로 올멤들의 고충. <laughs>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